주식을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익숙한 두 분이죠. 투자대가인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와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의 강방천 회장이 각각 두 개의 ETF를 코스피 시장에 새롭게 상장했습니다. 메리츠 자산운용은 마스터테크미디어텔레콤 액티브와 마스터스마트커머스 액티브를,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은 에셋플러스 코리아플랫폼 액티브 ETF와 에셋플러스 글로벌 플랫폼 ETF를 선보인 상황입니다. 오늘은 액티브 ETF가 뭔지, 그리고 두 투자대가가 내놓은 신규 액티브 ETF 상품은 어떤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ETF가 뭐길래 두 투자대가가 ETF 시장에까지 진출한 걸까요? ETF란 간단하게 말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으면서도 특정 지수 혹은 자산의 가격 움직임과 수익률이 연동되도록 설계된 펀드를 말합니다. ETF는 낮은 거래 비용, 분산 투자가 가능한 상품 구조, 투명성, 환금성 등의 장점이 있어서 이를 기반으로 국내 주식시장에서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실제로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된 ETF의 순자산 총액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국내에 상장된 ETF는 총 524종목으로 순자산총액은 약 70조 원에 달하는 상황이죠. 이러한 ETF의 인기에 힘입어 공모펀드 업계의 명가인 에셋플러스 자산운용과 메리츠 자산운용 역시 액티브 ETF 시장에 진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액티브 ETF는 ETF가 가진 고유의 장점은 유지하면서 비교지수보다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펀드 매니저 등의 운용역이 적극적으로 운용하는 상품을 말합니다. 따라서 펀드 매니저의 운용 역량에 따라 액티브 ETF의 장기 수익률이 달라지는데요. 이 자료에서처럼 특정 우량 기업이나 시장 지수에만 투자할 때보다 더 나은 성과를 기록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인지 최근 국내 ETF 시장에서 액티브 ETF의 성장세가 무섭습니다. 액티브 ETF의 순자산 총액은 약 4.38조 원에 달하는데요. 2020년 12월 기준 액티브 ETF의 순자산 총액이 약 2.13조 원에 불과했던 점을 감안하면 불과 1년 새 2배에 가까운 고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최근 투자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액티브 ETF는 액티브 펀드와 마찬가지로 투자 리스크 측면에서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passive ETF가 단순히 기초지수의 궤적을 추종해 시장의 위험만을 안고 있는 반면에 액티브 ETF는 펀드 매니저의 역량이 개입되기 때문에 시장 위험뿐만 아니라 개별 위험까지 모두 떠안게 되는 상품이니 이 부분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산운용의 명가인 에셋플러스 자산운용과 메리츠 자산운용이 주식시장에 새롭게 내놓은 테마형 신규 액티브 ETF를 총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입니다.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은 에셋플러스 코리아플랫폼 액티브 ETF와 에셋플러스 글로벌 플랫폼 ETF를 내놓았습니다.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은 국내의 플랫폼 기업에 깊은 관심을 표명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플랫폼일까요? 이는 강방천 회장의 투자 철학을 살펴보면 답이 나옵니다. 강방천 회장은 비즈니스 모델이 갖는 장기적 가치에 주목하는 투자 철학을 갖고 있는데요. 플랫폼은 비즈니스 모델로서 이익의 질이 탁월합니다. 플랫폼은 일단 초기 고객을 모집하는 비용이 발생하기는 하지만 한번 모델이 정착되고 나면 예측 가능하고 변동성이 적으면서 동시에 확장성이 높은 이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초기 고객을 모집하는 구간에서는 정량적으로 눈에 보이는 재무 상태가 악화될 가능성이 있고 이를 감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정성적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이 자리 잡으면 중장기적으로 기업 가치가 지속적으로 개선됨으로써 투자자들은 이를 투자 수익률로서 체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의 중장기 가치에 주목하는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사가 최근 플랫폼 기업으로 구성된 국내 및 해외 액티브 ETF를 선보인 것이죠. 해당 ETF 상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에셋플러스 코리아플랫폼액티브etf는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이 주목하는 국내 대표 플랫폼 기업에 투자하는 액티브 ETF입니다. 지난 11월 16일에 상장한 이후 순자산 규모는 191억 원이며 투자 위험 등급은 높은 위험인 2등급입니다. 앞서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이 국내 플랫폼 기업에 깊은 관심을 드러내고 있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코리아플랫폼액티브ETF에는 네이버, 카카오와 같이 한국 플랫폼 산업의 양대 산맥은 물론 미래에셋증권, 원티드랩, 이지케어텍, 엠로, 코스맥스, 현대이지엘 등 시가총액과 무관하게 펀드 매니저의 투자 철학과 통찰이 반영된 것으로 보이는 종목의 비중 역시 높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시가총액 순으로 종목이 구성되는 경향을 보이는 passive ETF와는 달리 코리아 플랫폼 액티브 ETF에는 펀드 매니저의 자율성이 어느 정도 가미됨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단, 아직 상장된 이후로 출발은 그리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11월 22일까지만 하더라도 플러스의 수익률을 유지하기도 했지만 ETF 설정 이후로 에셋플러스 코리아플랫폼액티브ETF의 수익률은 약 마이너스 1.8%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는 ETF 설정 이후로 오미크론 변이가 글로벌 공급망 불안을 가중시키고 주식시장의 높은 변동성을 초래했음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에셋플러스 글로벌 플랫폼 액티브 ETF입니다. 이 ETF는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이 주목하는 글로벌 대표 플랫폼 기업에 투자하는 액티브 ETF입니다. 지난 11월 16일에 상장한 이후 순자산 규모는 241억 원이며 투자 위험 등급은 높은 위험인 2등급입니다. 같은 시기에 출시된 코리아 플랫폼 액티브 ETF 대비 순자산 규모가 더 높음을 감안해서 투자자들이 국내보다는 해외 ETF에 상대적으로 높은 관심을 표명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에셋플러스 글로벌 플랫폼 액티브 ETF의 종목 구성 현황과 비중을 살펴보면 TSMC, 질로우그룹, 인모드, 에어비앤비, 엔비디아, 유니티 소프트웨어 등 시가총액 순서와 무관하게 펀드 매니저의 통찰과 선호의 순으로 반영되어 있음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단, 글로벌 플랫폼 액티브 ETF 역시 상장된 이후로 출발은 그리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11월 22일까지만 하더라도 플러스의 수익률을 유지하기도 했지만 ETF 설정 이후로 에셋플러스 글로벌 플랫폼 ETF의 수익률은 약 마이너스 10.48%에 그치고 있습니다. 아직 설정 초기이긴 하지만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 대비 초기 수익률이 다소 실망스러운 편입니다. 이 또한 앞서 언급했듯이 오미크론 변이가 발생함에 따라 높아진 불안감과 증시 변동성을 어느 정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존리를 필두로 또 하나의 가치투자 명가로 자리잡은 메리츠 자산운용은 중장기 기업가치 개선이 기대되는 국내 종목을 선별한 액티브 ETF인 마스터 테크미디어 텔레콤 액티브와 마스터 스마트 커머스 액티브를 내놓았습니다. 두 액티브 ETF의 투자 종목을 감안해 볼 때 메리츠 자산운용은 커머스, IT, 통신 및 플랫폼, 미디어 및 콘텐츠 산업 등의 낙관적인 전망을 갖고 있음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테크미디어 텔레콤 액티브의 순자산은 83억 원이며 총 상장 주식수는 80만 주입니다. 에셋플러스가 내놓은 액티브 ETF 대비 상대적으로 순자산 규모는 물론 거래대금이 낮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 이후 수익률은 0%를 살짝 밑도는 수준입니다. 마스터 테크미디어 텔레콤 액티브의 종목 구성 현황도 살펴볼까요? 마스터 테크미디어 텔레콤 액티브에는 삼성전자우, KT, NC소프트, SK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 스튜디오 드래곤 등 말 그대로 IT 산업, 미디어 및 콘텐츠, 통신 및 플랫폼 국내 대표 기업 등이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스터 스마트 커머스 액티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스터 스마트 커머스 액티브는 양극화된 소비 환경 속에서 견고한 브랜드 파워와 합리적 가격을 제공할 수 있는 국내 우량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모토로 삼았습니다. 이 액티브 ETF의 순자산은 78억 원이며 총 상장 주식수는 80만 주입니다. 설정 이후 수익률은 마이너스 4%로서 다소 부진한 상황입니다. 마스터 스마트 커머스 액티브에는 앞서 언급했듯이 커머스 산업 내 브랜드 파워를 갖춘 것으로 판단되는 다양한 국내 우량 기업이 담겨 있습니다. 구성 비중의 순으로 살펴보면 카카오, NC소프트, LG생활건강, 네이버, LG전자, KTNG, 영원무역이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투자자들의 관심사는 투자대가의 유명세보다는 수익률에 있는데요. 앞서 살펴봤듯이 단기 시황의 영향으로 인해 투자대가들의 유명세 대비 개별 ETF 수익률은 모두 마이너스의 흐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ETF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앞서 살펴본 ETF 4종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코멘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미국 주식을 통해서 초과 수익률을 달성하고자 하는 ETF 투자자라면 에셋플러스 글로벌 플랫폼 액티브에 관심을 둘 만합니다. 단 해당 ETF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10%에 가까울 정도로 좋지 않습니다. 상장 이후 수익률이 다소 저조한 것은 최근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는 엔비디아 등의 비중이 다소 적은 대신 펀드 매니저의 인사이트가 반영된 플랫폼 기업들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투자자들은 ETF의 종목 구성 비중 변화를 꼼꼼하게 따져가면서 중장기 투자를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낮은 거래 비용에서 발생하는 매매 편의성에 주목하는 투자자라면 마스터 스마트 커머스 액티브와 마스터 테크미디어 텔레콤 액티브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메리츠 자산운용이 내놓은 액티브 ETF의 펀드 보수는 0.445%로서 비교적 저렴한 축에 속합니다. 반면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내놓은 액티브 ETF의 펀드 보수는 0.975%로서 일반 액티브 펀드와 큰 차이가 없는 상황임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국내 신성장 동력에 관심이 큰 투자자라면 에셋플러스 코리아플랫폼 액티브 ETF와 마스터 테크미디어 텔레콤 액티브, 마스터 스마트 커머스 액티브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신산업의 4대 축인 플랫폼, IT 산업, 미디어 및 콘텐츠, 커머스 내 대표주가 해당 액티브 ETF의 높은 비중으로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ETF에 편입된 비중 상위 기업을 선호하는 개별 주식 투자자라면 단연 네이버와 카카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는 에셋플러스 코리아플랫폼 액티브, 마스터 테크미디어 텔레콤 액티브, 마스터 스마트 커머스 액티브 등에 골고루 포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차기 정부의 플랫폼 규제 강도가 개별 기업 이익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는 다소 불확실하지만 네이버와 카카오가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이익 확장성의 측면에서 중장기적으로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한 두 자산운용사의 유명세와는 별개로 ETF 투자자들은 펀드 보수, ETF 거래량, 수익률 동향을 꾸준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액티브 ETF는 지수 구성 종목을 그대로 복제하거나 추종하기보다는 펀드 매니저의 고유 역량과 인사이트가 반영되는 만큼 구성 종목의 다이나믹한 변화가 개별 투자자의 시각과 이해관계가 일치하는지를 반드시 모니터링하셔야 합니다.